사업단 한국 지식대상 관리 심사위원회 개념부터 차별화된 자기개발 사업 목적으로 구성되었다. 지속적으로 이어가는 사업을 책임과 임무라는 자본주의 생태계를 이해하고 혁신한다. 자본주의 체계라는 경제 체제 아래에서 경제 생활을 영위하는 가장 기본적인 사업 방식은. 공자는 없다. 이에 따른 책임과 의무, 그리고 노력이라 할 것이다. 내년부터 다른 제허, 한국의 유산 탄생 스토리. 제허, 한국의 유산 지구관리 사업단. 지구관리 사업, 사업단은 정보 정책 중심으로 한 i y o c 연맹이 어게는 사업으로서 2012-2018 한국의 유산 발굴 조사 사업을 기반으로 기반을 두고 있다. 지난 행안부가 수치한 약 3800여 명이 수행한 희망 일자리 창출, 향토 자원조사와 같은 약 300억 국채 사업, 정부 사업의 한계를 결과적으로 남겼다. 집권하는 정권에 따른 사장계는어점을 말하고 있는 것이다. 이를 극복하고자 민간 사업으로 사업 취지 및 목적을 비영리사업본부가 영리사업으로 분류체계하여 1. 한국의 유산및 창조적 예선 발전과 2. 직업질로 체험 학습이장을 혁신하는 목적으로 공강대 형성을 유도하는 사업으로서 이를 저변 확대하고자 3. 학생과 4. 학부모 그리고 5. 기업이 다양한 직업군을 통해 상호작용을 꾀하고 자립형 수익 창출 모델 지원 사업으로 전통 지식유산 과학기술 유산 미래의 유산 지역 명품 브랜드 상징 다섯 가지로 분류하여 이를 향토 자원이라는 범위를 한국의 유산이라는 범위를 확대하여 정하고 연령에 따른 어린이 신분으로 참여의 장에 대한 역할을 자랑하고 있다. 행동 강령 우리 사업은 사업단은. 어른인로서 역할 그리고 여유기구 프로그램 수행자로서의 혁신을 행동방향을 통해 상상해 나가고 있다. 사업단 구성 229명이 지역 지구관리 사업단을 포함한 총회 회원 350명으로 비영리사업보문 그리고 영리사업보문을 융복합하고 이를 사업취지 및 목적에 따른 혁신을 연행에 따른 언론인이 역할을 역할이라고 자랑하고 회신한다.